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대나무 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하셔서, 사실 이거는 제가 정규 수업 시간에 많이 하는 거라서 이거를 저희가 따로 좀 알려드리기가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냥 간단하게 재료에 대해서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만, 그 자세한 기법들은 제가 못 알려드릴 것 같고요. 이거가 어떻게 쓰는지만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일단은 스틱 재료들을 다 갖고 와봤어요. 그 제가 포스팅한 내용 중에 그 유튜브 강좌에서 이집트, 이집트 리드펜 사용 방법에 대한 포스팅을 한번 했었거든요. 거기에 기법이나 이런 것도 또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요. 어, 지금 이거는 그 제이어빈에서 나오는 이집트 리드펜이라는 제품이에요. 네, 이게 왜 리드펜인지, 그 왜 펜 쪽을 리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따서 한 것 같고, 지금 또 일본 대나무펜. 사실 이 막대기를 대나무를 구해서 이렇게 잘라서 본인이 깎아서 쓰셔도 괜찮아요. 근데 이거를 그 알맞게 쓰기 편하게 다 깎아놓은 거기 때문에 이거를 구입해서 저는 쓰고 있는 거고, 이쑤시개 길게 나온 거 있죠. 왜 요리할 때 그 꼬지, 꼬지예요. 꼬지가 생각보다 이제 잉크를 찍었을 때 굉장히 잘 나와요. 그냥 나무떼기예요. 이게 산에서 바닥에 떨어져 있는 거 그냥 주워온 거거든요. 이런 걸 좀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이렇게 잡고 길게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좀 특이한 감성이 좀 나오는 것 같고, 또 이거는 딥펜이라고 하죠. 예, 이거, 이 지금 이 펜촉이에요. 이렇게 달려 있는 건데 이거 제가 너무 많이 써서 다 많이 닳았어요. 그리고 되게 상태가 좀 안 좋은데 가지고 다니시면서 조금 더 세밀한 표현을 하실 때 쓰시면 되는 재료입니다. 또 이런 재료, 이거는 이것도 이제 제가 제자한테 받은 꽃이에요. 산, 이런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산적꽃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조금 더 고급지더라고요. 이게 조금 더 두껍고, 이런 것들을 stick을 저는 다 하나하나 모아, 모아놓고 있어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나무젓가락을 제가 깎아서 만든 건데요. 굉장히 얇아요. 옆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옆면이 얇고 이렇게 약간 휘어지죠. 이거 지금 부러졌네요. 네. 약간 하실 때 여기가 많이 쓰시면 약간 물렁물렁해지거든요. 그걸 그렇게 이제 활용을 하셔서 작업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요 그리고 이제 항상 stick을 쓰실 때는 stick만 쓰시는 게 아니라 붓이랑 같이 쓰시면 더 다양한 표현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수채화 붓이나 동양화 붓을 사용해서 좀 하실 수 있고, 이거는 될지 모르겠는데 저, 제가 이건 주웠거든요. 어디서 주웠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원래는 그 찰흙칼이에요. 찰흙으로 뭐 찰흙 같은 거 만들 때 쓰는 건데, 이걸로 그냥 이게 또 나무기 때문에 이것도 나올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이걸로 그리, 그려본 적은 아직 없는데 한번 대충 그려보려고요, 오늘. 그래서 이렇게 종류를 갖고 왔고, 이제 스틱 재료를 쓰실 때는 저는 잉크를 많이 씁니다. 네, 초록색 잉크들을 몇 개 갖고 와봤는데 잉크를 많이 쓰시고, 잉크를 쓰실 때는 종이를 조금 좋은 걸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잉크의 특징은 번짐을 굉장히 번짐이 강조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드로잉 패드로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즐겨 쓰고 있는 패드 있잖아요. 이걸로 많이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클레르 퐁텐에서 나오는 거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그 돈을 투자하실 거면 제 생각에는 수채화 전용지에다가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수채화 전용지보다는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요거를 저는 쓰고 있습니다. 크로키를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요런 지금 이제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래서 네, 대나무 펜이나 리드펜을 쓰실 경우에는 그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한번 찾아보세요. 그 리드펜 한 거에 대해서 지금 요렇게 선이 나오고 또 옆으로도 이렇게 옆방향으로 쓰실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쓰실 수도 있어요. 저는 이 방향으로는 잘 많이 안 썼는데 이 방향으로도 쓰실 수 있습니다. 쓰실 때 주의사항은 힘을 많이 주시면 잘 안 된다는 거예요. 잘 그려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잘 안 되기 때문에 힘, 이거는 이제 대나무 펜이고요. 이건 얇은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네. 약간 뭐 옆으로도 이렇게 옆면으로도 이렇게 쓰셔도 돼요. 네. 옆으로도 이렇게 쓰실 수 있고 다양한 면들을 이용해서 쓰시면 되겠죠? 요 면이 제가 홈이 좀 파여 있어서 요거를 이렇게 깎았어요. 그래서 이렇게도 쓰실 수 있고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이제 그 대나무 펜 종류들은 선 작업도 좋지만 면 작업에 스크래치 효과를 내는데 굉장히 적합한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눌러 쓰시면 안 나온다는 거. 너무 이렇게 쓰시면 금방 닳아요. 이렇게. 그거보다는 좀 살살 쓰시면 오랫동안 나오니까 방향도 좀 바꿔보시고 텍스처도 만들어 보시고 뭐 이렇게 하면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 다음에 나무젓가락은, 나무젓가락은 이런 식으로 넓은 면과 예, 좁은 면 두 개를 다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넓은 면, 넓은 면과 좁은 면 이렇게 자, 면으로 예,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겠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니까 한번 자기한테 맞는 방법을 시도해 보시고, 제가 좋아하는 꼬치, 이건 굉장히 얇게 나오죠. 그러니까 각 스틱들이 그립감이 이제 이런 stick 같은 경우에는 그립감이 있기 때문에 그릴 때 좀 기분이 좋아요. 근데 사실 이런 stick 같은 경우에는 그립감이 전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어, 그릴 때 좀 맛이 안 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또 이런 재료, 그냥 나무, 나무떼기죠. 나무, 나무떼기. 나무떼기가 뭐 어디 야외 스케치 가셨을 때 화실에서 드로잉 소모임에서 야외 스케치를 많이 다니거든요. 저도 거기 가서 야외 스케치 가서 이거를 주워서 가지고 오게 된 건데 거의 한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이 나무까지 주워온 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붓. 자, 붓을 이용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물감을 조금, 음, 잉크를 여기다가 짜놨는데요. 물을 이용해서 붓을 가지고 물을 이용해서 작업을 하시고 약간의 이런 농단 변화를 주실 수 있겠죠. 마르기 전에 이런 스틱 재료를 가지고 표현을 하시면 굉장히 다양한 표현이 나옵니다. 예, 번진 표현이 나올 수 있겠죠. 이걸 이용하시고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 뭐 역시나 여러 가지 재료들에 대한 항상 여러분들이 드로잉을 잘 하게 되시면 여러 가지 재료에 대한 의문점들이 많으실 거예요. 항상 그 화실에서 여러 가지 기법 알려드리고 있고, 또 드로잉 워크샵 다음 과정인 피규어 드로잉 특강에서 많은 것들 저희가 노하우 전수해드리니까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시면 재밌는 그림들 그리실 수 있을 겁니다. 네.